지금부터 전해질 이야기는 단순 연예 기사를 넘어 한 사람의 작은 결심이 어떻게 거대 방송사와 전국 시청자의 마음을 동시에 움직였는지 기록하는 롱테이크 다큐멘터리다. 주연은 트로트계 최고 흥행 아이콘 이찬원, 조연은 케이비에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땀을 훔친 수백 명의 스태프와 국민가수 파이널 무대에서 꿈을 이룬 신예들이다. 시작은 지난 오월 케이비에스 내부 기획회의에 나타난 에이포 두 쪽짜리 제안서였다. 제목은 히어로, 모두의 연말. 내용은 간단했다. 코로나 이후 얼어붙은 공연장을 대신해 송년 단독 콘서트를 티비 생중계로 열자. 출연료 영 원 대신 제작비를 무대 퀄리티에 몰빵하겠다는 파격 플랜. 기획팀은 책상에 커피를 쏟을 뻔했고 예산팀은 억대 재능 기부? 낚시 아니냐며 눈을 동그랗게 떴다. 하지만 이찬원 측이 가져온 추가 문건은 더 놀라웠다. 제작비 긴급 보조안. 요약하면 협찬이 모자라면 내가 채워 넣겠다. 후원 한도는 최대 삼억 원. 케이비에스는 처음엔 만류했다. 공영방송이 출연자 돈을 받는다는 건 선례가 없어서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장비 렌털, 인력 외주, 라이브 세트 비용을 합치면 제작비 십억 원. 협찬사는 경기 침체 탓에 손사래를 쳤고 모금 시도는 일정이 촉박해 무산 위기. 결국 케이비에스 경영진이 머리를 조아리며 히어로, 정말 괜찮으시겠습니까? 를 되물었다. 이찬원은 짧게 웃었다. 무대가 무너지면 팬들이 먼저 실망해요. 제작비는 무대를 섞는 양념이고 저는 요리사예요. 그 한마디로 도장은 찍혔다. 제작은 광속으로 굴러갔다. 생방 전날까지 붙잡고 있던 핵심 콘셉트는 평범한 일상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영웅이라는 테마. 무대 디자인은 오래된 골목길 콘셉트를 기초로 엘이디 월에 스티치처럼 이어지는 필름 룩을 덧입혔다. 조명색은 최신 아이돌 콘서트에서나 쓰이던 네온 코랄. 스모그 필터는 빛이 과포화되지 않도록 일부러 은은한 회색을 선택했다. 타이틀곡 폴라로이드 오케스트라 편곡부터 메들리 마지막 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바 음향까지. 신곡 분량의 악보가 피디에프 구백 페이지로 찍혀나왔다. 편곡자들은 반주 인플레라며 혀를 내둘렀지만 이찬원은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구를 하나도 빼먹을 순 없다며 웃었다. 결정적 변수가 뒤늦게 터졌다. 중계 카메라 십이 대를 사케이 씨디어로 업그레이드하는 데만 추가비 일억. 촬영감독 협회가 일정상 무리라며 포기할 뻔했지만 이찬원은 입금을 눌렀다. 매니저가 형 제작사가 하고 우린 출연자가 해야 할 일만 하면 하자.
그는 팔짱을 꼈다. 무대의 주인은 결국 노래 부르는 사람이야. 주인 없는 집에 손님이 올까. 결국 그 돈은 장비회사로 즉시 송금됐고 케이비에스 국장은 회의석상에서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출연자가 방송국 구한다는 말 설마 우리 이찬원이 하게 될 줄은. 리허설 뒤일 여의도 스튜디오 앞은 풍재가 필요할 만큼 팬들이 몰렸다. 그러나 입장권도 거리두기 예수라는 원칙 아래 이찬원은 긴 의자에 나란히 앉아 팬들에게 따뜻한 팥죽과 핫팩을 돌렸다. 그날 저녁 팬카페 인증글이 팔천 건이 넘었다. 출연료 대신 핫팩 천 개라니 히어로 클래스라는 댓글이 상단을 찍었다. 무대 당일 송년 특집 생방 사전 예고 영상은 여덟 시간 만에 이백만 뷰 모든 지표가 대폭발을 예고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십오 분 방송이 시작되자 첫 곡부터 오에스티 메들리가 폭주했다. 오프닝 사랑은 늘 도망가 후렴에서 조명이 블루 화이트로 전환하는 순간 동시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를 돌파했다. 케이비에스 두 채널 전체 시청률이 십 퍼센트 넘은 건 삼 년 만의 일. 역시 히어로 효과라는 말이 트위터 트렌드를 점령했다. 두 번째 세트 런던 보이를 러브 송 스타일로 편곡한 뒤 브릿지에서 힙합 드롭이 터지자 오만여 개 라이브 채팅창에 이모티콘 폭탄이 쏟아졌다. 중간 브레이크 타임에 이찬원이 숨을 돌리며 사실 이 무대 출연료 대신 제 용돈 털어서 만들었습니다라고 담담히 고백하자 댓글창은 그대로 멈췄고 다음 초엔 눈물 박수 해시태그가 폭발했다. 방송 말미 제작진이 준비한 깜짝 브이클이 공개됐다. 삼억 원 후원금은 어디에 쓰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 장비 인건비 외에도 관객 없는 관객석을 스크린으로 채운 에이알 기술 개발 비용. 화면 속엔 각지의 요양병원, 군부대, 섬마을 학교에서 실시간으로 노래를 듣고 화면 속 이찬원에게 손을 흔드는 사람들이 나왔다. 시청자들은 실시간 응원 에이알 개념도 이제는 히어로가 원조라며 감탄했다. 방송 종료 직전 시청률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케이비에스 송년 특집 사상 최고치였다. 생방 뒤풀이에서 이찬원은 스태프들과 일일이 포옹했다. 더 못 챙겨드려 죄송해요 라는 인사를 수십 번 반복하자 영상 피디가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스폰서 천사라 농담했고 조연출은 눈을 비볐다. 그날 새벽 케이비에스 인터넷 방송 서버는 삼십만 동시 접속으로 일시 다운됐다. 공영 방송 서버가 트로트 한 명 때문에 멈춘 건 전무후무한 기록. 소셜 분석사들은 엠지세대가 어르신보다 후원금 모금에 먼저 반응했다라며 새로운 문화 자본 흐름을 분석했다.
그런데 이 소란과 병렬로 또 하나의 파이널이 있었다. 같은 시각 티비조선에서 방영된 은회일은 국민가수 최종회. 실시간 문자투표 삼백사십만 표가 몰린 끝에 박창근이 우승의 영예를 안았다. 상금 삼억 원과 황금 트로피, 뉴욕 왕복 항공권 생활지원 패키지 등 트로판 오디션 사상 최대라 불리는 혜택일체를 챙겼다. 발표 순간 그는 김동현 손을 마주잡고 뜨거운 눈물을 쏟았다. 음악 하나로 버티느라 주변이 힘들었다던 그의 소감은 프로 데뷔도 스폰서도 없이 기타 한 대로 설 무대를 찾는 아마추어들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탑칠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며 허리를 맞잡고 뛰어오르는 장면은 짧은 순간이지만 강렬했다. 두 방송은 경쟁이 아니라 상호작용이었다. 이찬원이 연말 힐링 개념을 정의했다면 박창근은 무명서사의 완성으로 답했다. 히어로가 삼억 원을 방송국에 기부한 날 신인은 상금 삼억 원을 서민서사로 챙겼다. 팬들은 둘을 비교하지 않고 이게 트롯이고 이게 음악이라며 박수를 나눠 가졌다. 그 주말 멜론, 어벅스, 지니 실시간 차트에는 이찬원 다섯 곡, 박창근 세 곡, 탑 칠 합동곡 두 곡이 나란히 올랐다. 트롯 계열 곡만으로 메인 차트 절반이 채워진 건 기념비적 사건. 케이비에스는 곧장 후속 프로젝트를 제안했다. 히어로 곱하기 사인 국민가수 합동 콘서트. 제목은 가칭 Our Song Our Hero. 이찬원은 즉답 대신 이렇게 말했다. 형님들이랑 무대 서려면 출연료 말고 준비 시간이 먼저 필요해요. 다들 살아온 브릿지가 다른 만큼 합주 시간은 넉넉해야죠. 그러자 케이비에스 편성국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즉석에서 육 개월 제작 일정을 약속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광고업계가 먼저 움직였다. 출연료 제로 스태프 복지 만땅 이미지를 내세워 이에스지 캠페인을 결합한 브랜드 피플 제안이 쏟아졌다. 후원 물량만 벌써 팔억 원, 이찬원이 자신이 후원했던 삼억 원을 다시 회수할 기회가 생긴 셈이지만 소속사는 돈보다 무대라는 원칙을 재확인했다. 이제 여름을 지나 가을 무렵이면 히어로와 국민가수는 같은 무대에 서 있을 것이다. 한쪽은 십수년 무명 끝에 얻은 데뷔, 한쪽은 거액 출연료를 포기하며 방송국까지 책임지는 뮤지션, 그리고 그 중간엔 트로트라는 오래된 장르를 새로운 방법으로 호흡시키는 젊은 팬덤이 있다. 오늘 영상을 본 당신에게 남은 숙제는 하나다.
이찬원이 후원한 그 삼억 원이 어떤 스피커, 어떤 조명, 어떤 카메라로 변했는지 방송 다시 보기로 확인해보는 것, 그리고 박창근이 우승을 확정받던 순간, 어머니, 저 해냈어요라고 울조리던 입술 떨림을 재생해보는 것, 두 화면을 번갈아 보며 느껴지는 묘한 선순환, 돈보다 무대를 선택한 스타와 무대 덕에 돈을 거머쥔 신인, 두 궤적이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반짝임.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때쯤이면 트로튼 오디션 기부 이에스지 하이브리드 생중계를 한꺼번에 품은 전혀 다른 생태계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변화의 출발점만큼은 오늘 이 기록에 남아 있을 것이다. 출연료보다 무대, 상금보다 노래, 이 두 문장이 거대한 물결을 만든 밤, 당신도 같은 화면을 보고 있었다. 그러니 다음 알림이 울리면 주저하지 말고 플레이를 누르라. 어쩌면 또 다른 히어로 모먼트가 당신 지갑이 아니라 심장을 먼저 두드릴 것이니까.